당신 배짱도 있어. 당신 배짱.
배짱.
당신 where did you come from?
Come?
외국에서 왔어요?
아니요.
근데 한국말 못 알아요. 그래서 지금 하신다면 good for you.
<laughs> 사기 잘 당하기 그건 아니죠.
아니, 절대 아니야. No. 자, 밑에까지.
조두팔 TV.
오랜만에 나들이 맨날 여러분들한테 화내는 모습 이젠 좀 차분하게 좀 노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여드릴까요? 아, 너무 더워, 그치? 근데 지금 어디 가지?
VR 하러 가고 있어요.
브이로그?
아니, VR 하러 가고 있다고요.
<laughs> VR 빨리 하러 가자.
아니,
더 뒤질 것 같아. 도착. 여기는 VR. 재미가 있긴 있는데 토가 나올 뻔했어요. 토.
저희가 이걸 탔는데요.
이거 하고 바로 밥 먹으러 가자. 맛있는 밥. VR 하고 나왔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
네. 찜닭 먹으러 가는.
겁나 먹어보자. 배고파 뒤져버릴 것 같으니까. 찜닭. 맛있는 찜닭. 이번에 옷 산 거.
제가 골라주세요.
옷 잘 산 거 같아. 옷은 친구가 골라줘야 돼. 한국, 여기다 한국 명품 이거.
아니야. 맛있으세요?
맛있어. 배고팠어. 이제 그만 찍어도 될 것 같아. 와. 와, 아니, 와, 진짜.
근데 그냥 그냥 내려놓고.
와. 진짜 대박이지.
푸딩 같아.
너무 많이 나왔어. 여기가 어디였더라?
해리포터 카페.
해리포터 카페. 분위기 진짜 있어 보인다. 카페 오면 맨날 원샷 해가지고.
안 돼, 안 돼.
<laughs> 나가고 싶어. 카페 좋아하는 사람.
카페 싫어하는 사람.
<laughs> 가만히 못 있어.
가만히 못 있는 사람.
카페 가면. 그냥 진짜 음료수만 먹고 나오는 사람. 아니, 이거 다 버릴 거야. 이거 다 버려야 돼. 드디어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자, 손님께서는 생년월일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성분 1900.
네, 2001년생이에요.
우리 손님 몇 시에 태어나셨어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으면 자, 오전 같아요? 오후 같아요?
모르겠는데. 그냥 딱.
이제 이걸 지우고 이제 처음부터 해. 자, 우리 손님 같은 경우 가만히 계시길 좋아해. 돌아다니기 좋아해서 우리 손님 돌아다닐 때 가만히 있으면 병 생겨. 자, 그래서 <laughs> 자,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사방팔방 다 다니셔야 되고 가만히 있질 못해요. 그런데다 우리 손님 뭐죠? 상당히 우리 손님은 다재다능하다. 이런 분은 아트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저런 것도 잘하고 직장생활도 잘하고 자기 사업도 잘하고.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2018년은 별 볼 일 없다 생각을 했는데 2019년 좀 운이 좋으려고 하니까 삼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당신은 성격도 그렇지만 우리 손님 거치는 게 없어. 당신은 아티스트적인 것도 있어.
아, 아트가 뭐예요?
예술, 패션.
예술.
아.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건강적으로 보니까 심장병이라든지 뒤통수, 자 뭐죠? 자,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가 아프고 가슴이 뛰면서 조금 그런 점은 있어. 별걸 우리 손님 다재다능해서 다 잘할 수가 있어.
오.
좀 나이 들면 당신 또 상담한다고 이런 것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당신에게 운이 상당히 좋게 흐르기 때문에 자기가 자 어떤 행위를 하면 돈은 벌 수 있어.
음.
2022년부터 자 임인년 2022년이 돼야 우리 손님이 조금 운빨이 생기는 거고, 속되게 말해서 자 우리 손님 같은 사주는 상당히 이런 사주는 재물운이 있다.
네.
그래서 당신은 뭐를 해야겠죠? 말하는 것도 괜찮아. 방송국 같은데 말하는 거, 사람이 이렇게 말로서 현혹시키는 그런 것도 상당히 잘할 수 있는 사람. 자, 당신은 상당히 쓸데가 많은 사람. 그래서 당신은 돌쇠가 딱 이래.
어.
자, 우리 손님은 사주는 60% 정도 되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사주는 진취적 있고 좋은 사주. 당신은 외국도 갈 수 있어.
아, 진짜요?
그럼 금국 쪽으로 가면 좋을 것이다.
금국이.
미국, 캐나다, 기타 등등.
어.
당신은 거기서 돈이 나와. 왜?
아.
재물의 운이 흐르기 때문에. 우리 손님한테는 말하는 거야.
어.
아이디어.
네.
당신 배짱도 있어. 당신은 배짱.
배짱.
당신 where did you come from?
이거.
컴?
외국에서 왔어요?
아니요.
근데 한국말 못 알아듣는.
왜 좀 애가.
우리 손님 먹고 사는 거 지장 없어. 상당히 우리 손님 사주가 좋다라고 볼 수 있어.
어.
현대 여성에는 맞게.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2019년에는 남자친구가 연애운은 어떻게 좀.
그럼 그거 이제 질문 타임. 2019년. 자, 제가 연애 Your Love Life 2018, 19, 20년은 다 그저 그래.
네.
자기한테 들어오는 사람도 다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 친구지.
그쵸.
이런 사람이 당신하고 결혼하진 않고 또 당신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우리 선생님 상당히 멋진 사람이에요. 자주 하니까 우리 선생님 패션 같은 거 이런 쪽으로 좀 가면 좋아.
패션이요?
패션, 액세서리, 기타 등등. 패션, BJ, 유튜브, 액세서리.
네. 오!
유튜브도 10만만 넘으면 돈 벌어요. 당신은 분명히 유튜브라든지 자 BJ라든지 기타 등등 아티스트적인 게 있는데 당신은 뭐든지 잘하는 다재다능한 사람. 특히 당신은 화려하고 아름다운 거. 우리 손님 약간 자법도 있어.
어.
그리고 우리 손님은 상당히 사람을 당신의 얼굴, 화술로 상대방을 끌어들일 수가 있어.
아, 진짜요?
그래서 당신의 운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걸 해도 유튜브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하신다면 good for you.
<laughs> 제가 혹시 막 사기당하게 생겼나요?
사기 잘 당하기만 그건 아니죠.
아니, 절대 아니야. No. 많은 사람의 관상을 들어오면 관상, 수상, 족상, 채상이라는 게 있죠.
응.
그럴 때 우리 손님은 절대 자기 그런 건 없어. 당신 말에 카리스마, 당신 얼굴에 카리스마가 있어서 당신 자기가 당하고 싶어서 당하는 거지 그냥 바보 같아서 당하는 건 아니야. Understand?
아, 네.
우리가 돈도 그렇잖아. 그냥 빌려주고 그냥 나 떼먹든지 말든지 빌려주는 게 있고 정말 그 이자 받으려고 줘가지고 떼먹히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당신은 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당신 같은 사람은 상당히 스마트한 사람이야.
아,
머리가 팽팽팽 돌아가는 사람인데 사기는 그건 뭐냐, 우리 손님이 조금 약한 마음이 있거든. 그래서 우리 손님 같은 경우는 그런 것 때문에 자기가 좀 너무 방심해서 생기는 일이다. 이건 약간 골랑도가라 그래. 자, 밑에까지. 이 사주에 대해서 우리 손님하고 내가 인연이야.
아 진짜요?
인연인 게 이 사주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은 나야. 왠 줄 아세요?
어.
우리 손님 지금 앞에 생년만 빼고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가 나하고 똑같아. 내 사주와.
아, 진짜요?
진짜 지금 가짜겠어요?
아,
내가 뭐 지금 바쁜 시간에 내가 왜 손님한테 지금 그러겠어요?
빠질 수 없는 노래방. 왜냐하면 나는
노래방 끝.
나
별로야. 별로라고?
응. 맛있다.
아니 별로라며 맛있다 해?
이제 집 가는 거지.